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어느새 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공여섯 시. 음? 공여섯 시인데 야, 시간 참 빨리 가네요. 어, 뭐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시간이 막 훌쩍 지나갑니다. 훌쩍 지나가. 어? 너무나 빨리 <laughs> 지나가가지고 어, 세월의 흐름을 제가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흐름을 잡아내, 그냥 흐름에 그냥 맡겨가지고 흘러가는 거야. 저는 흘러갑니다. 어, 이제 또 오늘도, 어, 이제 수요일이니까, 음, 어, 이제 또 열심히 한번 또 살아보자고요. 이제 며칠 남지도 않았습니다. 십이월 며칠 남지도 않았으니까 파이팅 하면서 또 하루를 활기차고 용기 있고 즐겁게 한번 지내보자고요. 어, 여러분 할머니 계시나요? 그 할머니가, 어, 인간관계에 대한 절대 법칙에 대해서, 어, 들려주셨습니다. 응? 할머니가 나이를 먹으면은 인간관계는 노력만으로 되지 않는다고, 응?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리 잘해줘도요, 누군가는 나의 배려가 너무 부담스럽다는 이유로 떠나고요. 아무리 무관심해도, 어, 누군가는 있는 그대로의 내가, 음, 사랑스럽다는 이유로 남게가 되는 거죠. 어차피 떠날 사람은 떠나고 남을 사람은 남을 텐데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내 마음의 체력을 쓰는 것은 나만 손해보는 일이라는 겁니다. 떠나는 이는 안녕을 빌면서 조용히 떠나보내고, 다가오는 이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어, 다 주는 게 좋아요. 어, 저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우리 찐팬분들 중도 있고 삼성전자 좋아하는 팬들도 있는데 떠나가는 사람들은 조용히 떠나보냈고 또 오시는 분들은 대환영하는 겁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애쓰지 않아도, 어, 시간이 지나면은, 어, 좋은 사람만 남게 될 테니까, 음, 관계에 너무 매달리지 말자는 겁니다. 알겠죠? 너무 매달리지 마십시오. 어, 그러면은 또 삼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발 에너지 가격 급폭등에 냉난방 공조 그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게임 체인저죠. 체인저로 떠오른, 어, 히트펌프. 이 히트펌프의 글로벌 수요가 급증을 하네요. 어, 히트펌프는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보일러하고, 어, 좀 달려, 그, 그 다르게 그 전기나 그 지열 등을 사용하는 친환경 냉난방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 탈탄소 친환경 그 정책이 대세로 자리 잡은 그 북미하고 음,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수요가 가파르게 늘고 있고요. 어, 그간의 업계 일 위인 다이킨 공업을 비롯해서 음, 일본과 중국 기업들이 독식한 어, 히트펌프 시장에 음, 삼성이랑 엘지전자도 출사표를 던져가지고 어, 아주 치열한 격전을 벌일 전망이라고 합니다. 어, 이십육 일 업계에 따르니까 북미하고 유럽 각국이 잇따라서 관련 정책을 내놓고 어, 글로벌 히트펌프 시장이 성장세를 유지할 건데 전망이라고 하는데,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가 올해 발표한 보고서에 보니까 글로벌 히트펌프 시장은 올해부터 오는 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구 점 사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어, 권역별로 유럽 시장의 성장률이 가장 높게 나타날 것으로 분석을 합니다. 어, 북미하고 유럽 각국 정부가 탈탄소 기조에 발맞춰서 어, 히트펌프 보급 확대에 나서면서 수요도 늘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최근에 공식 홈페이지 통해 가지고 어, 지난 시월 가정용 히트펌프 설치 보조금을 기존의 오천 파운드에서 음, 칠천오백 파운드로 오십 퍼센트 상향 조정한 결과 그 발표 이후에 설치 신청 건수가 음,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고 어, 밝혔습니다. 어, 캐나다 정부도 각종 인센티브 정책을 도입하면서 어, 수요가 급증을 했는데, 캐나다 정부는 지난 시월이죠. 오일 히트펌프 전환 경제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저소득층의 히트펌프 설치 비용을 일만 캐나다 달러에서 만 오천 캐나다 달러로 대폭 상향하는 등 음, 보조금 확대에 나섭니다. 어, 현지 업계는 올해 히트펌프 판매량이 전년 대비 최대 일곱 배 어, 증가했다고 추정을 하고 있고, 어, 미국 정부도 기후변화 대응과 가계 에너지 비용 안정을 위해서 음, 지난해 구월부터 고효율 에너지 주택 리베이트 프로그램을 시행 중이죠. 업계에서는 화석연료 퇴출이라는 세계적 흐름에 비춰봤을 때 음, 히트펌프가 전자업계의 미래 먹거리가 될 거라고 전망을 합니다. 어, 가정상업용 냉난방 공조 사업을 미래 성장 동력 중 하나로 점찍은 엘지가 어, 지난해 고효율 음, 히트펌프 써마이브, 써마브이네, 써마브이. <laughs> 서마이브가 아니라 써마브이인데 어, 유럽 매출이 전년 대비 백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 음, 엘지는 그 북미하고 유럽, 아시아 등의 컨소시엄을 추가 발족해서 음, 글로벌 히트펌프 클러스터를 구축에 나서고 어, 히트펌프 시장 내 존재감 확대에 나섰습니다. 삼성은 올해 지구 온난화 그 지수가 기존 냉매보다도 그 낮은 그 친환경 냉매 알 이백구십인데 이거를 탑재한 이에이치에스 신제품을 추가로 출시해 가지고 친환경이 대세인 유럽 시장 공략을 강화하는 분위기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강화하는 분위기다. 야, 히트펌프. 어, 유럽은 벌써 이걸 많이 쓰는 것 같네요. 하여튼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삼성 제품 아주 좋잖아요.
어, 하여튼 잘 팔아가지고, 어, 실, 실적 좀 많이 세웠으면 좋겠고, 음, 미국이 어, 중국산 범용 반도체로 규제 전선을 넓히다 보니까 삼성하고 하이닉스 등 국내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 반사 이익을 누릴 거다, 그렇게 관측이 됩니다. 어, 중국과 기술 격차가 크지 않은 낸드 플래시 중, 플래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국내 기업들의 재고 소진, 음, 가격 반등 속도가 빨라지면서 흑자 전환 시기가 앞당겨질 거라고 보는데, 어, 이십육 일 관련 업계에 보니까 미국 상무부 산하의 산업안보국이 내년 일월에 미국 기업의 중국산 범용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를, 음, 확인하기 위해서 자동차, 항공우주, 이 방산 등 그 분야 백 개 이상의 기업을 조사할 계획이에요. 어, 미 상무부는 조사를 거쳐서 중국산 범용 반도체에 관세 부과 수순을 밟을 건데, 이와 함께 미국 방산 기업들의 중국산 반도체 수입을, 어, 금지하는 방안도 현재 검토하고 있어요. 어, 미국 상무부가 그 대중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규제 수위를 높이다 보니까, 어, 중국의 수출 전선에도 먹-, 먹구름이 꼈습니다. 음, 미국 기업들이 추가 규제 불확실성을 피하기 위해서 중국 반도체 조달 비중을, 음, 줄일 가능성이 높아지면서인데, 어, 이번 규제는 양쯔 메모리 테크놀로지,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 중신국제, 에스엠아이씨죠. 이, 이 기업들을 직접 겨냥한 조치로 분석이 됩니다. 어, 실제 미국 백악관은 이십이 년 유월 된 보고서에서 와이엠티씨의 음, 저가 공세로 미국 기업인 웨스턴 디지털, 마이크론이 직접적인 위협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네요. 어, 중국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등에 업은 중국 기업들은, 음, 가격의 경쟁력을 내세워서 중저가 그 반도체 그 시장에서 영향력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어요. 어, 반면에 삼성과 하이닉스는 수혜를 입을 거로 예상하는데, 어, 미국에서 중국을 대체해서 한국산 범용 반도체 조달 비중을 늘릴 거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업계에서는 중국 현지에서 이 반도체 공장을 운영 중인 삼성과 하이닉스는 수출 통제 예외 대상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어, 미 정부 입장에서도, 어, 전 세계 반도체 수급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는 이유인데, 어, 지난 시월 미국 정부가 검증된, 어, 최종 사용자 그 규정에 근거해서 삼성하고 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에 별도 허가 절차나 기한 없이 미국산 반도체 장비를 반입할 수 있도록 한 것과, 어, 비슷한 조치를 취할 거라고 합니다. 어, 이는 생성형 에이아이 특수를 누린 디램과 비교했을 때 아이티 수요 침체 여파가 이어지고 있는 국내 낸드 사업의 호재로 작용할 것 같고요. 어, Solid State Drive 에스에스디인데 이 하여튼 데이터 기억 장치인 낸드는 업체 간의 기술 격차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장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공급량도 많고, 어, 낸드 가격을 인하해서 점유율을 끌어올리려는 와이엠티씨의 전략에 음, 차질이 불가피해진 것과 반대로 삼성하고 하이닉스는 공급 물량을 늘려가지고 재고를 한층 빠르게 소진할 것으로 현재 예측이 되죠. 어, 삼성과 하이닉스의 낸드 사업은 내년 하반기부터 공급 축소 효과에 따른 가격 상승으로 흑자 전환이 전망이 됩니다. 이미 흑자 전환에 성공한 디램과 더불어서 내년 하반기부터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은 가파른 어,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년이 아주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한 해가 또 되리라 보여지네요. 좋은 일들이 있어야죠. 언제까지 매번 뭐 힘들어지고, 음? 뭐 빌빌대면 되겠습니까? 안 그렇나요? 삼성전자의 그 내년 기대작으로 관심을 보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 출시가 이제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어, 디자인하고 탑재될 그 사양 등에 대해서 관심이 현재 집중이 되고 있어요. 어, 삼성은 어, 출시일이나 그 사양에 대해서 아직까지 확인해 줄 수 없다, 그런 입장인데, 해외 정보기술 아이티 그 매체를 통해서 그 색상을 비롯해 가지고 카메라 기능, 뭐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에이피 등 그 사양이 잇따라 나오고 있어요. 현재까지 그 알려진 사양만 보니까, 어, 전작과, 어, 가장 큰 차이점은 에이아이 기능이야. 에이아이, 이게 중요합니다. 어, 결국 실시간 통화 통역과 메일 작성, 문서 요약 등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차별화가 성폐될 거다, 그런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어, 해외 아이티 매체 샘 모바일 보니까 에스 이십사 시리즈가 네 가지 색상으로 할 것 같네요. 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스 이십사 플러스는 블랙과 퍼플, 화이트, 옐로우 이렇게 나올 것 같고, 어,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블랙, 그레이, 바이올렛, 옐로우 색상을, 어, 제공한다고 합니다. 아, 아이티 팁스타가 그 공개한 갤럭시 언팩 초대장 이미지를 보니까, 어, 갤럭시 언팩은 한국 시간 기준 내년 일월 십팔일 오전 세 시에 개최돼요. 어, 갤럭시 에이아이가 온다. 어, 갤럭시 에이아이 is coming 이라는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강점으로 에이아이를 내세운 것으로 보이는데, 또 초대장에는 구글의 그 에이아이 챗봇인 바드를 상징하는 별 로고도 있고, 어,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서 바드 기능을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가장 큰 관심은 뭡니까? 에이아이 기능이다. 에이아이 폰을 표방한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어, 실시간 통화 통역, 메일 작성, 문서 요약, 배경 화면 제작 등 그런 지-, 기능을 지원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에스케이텔레콤이 삼성보다 앞서서 지난 십사 일 아이폰 사용자의 국내 통화에 한해 음, 실시간 통화를 통역해주는 예이닷 통화, 통역콜이죠. 에이닷 통역콜 서비스를 선보였는데 에이아이 앱인 에이닷을 이용해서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네 개 언어 상호 통역이 가능하다는 거죠. 삼성전자는 음, 에스이십사 실시간 통화 통역의 경우, 어, 별도 앱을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보안 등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고, 음, 이에 따라서 에스이십사가 어떤 차별화된 에이아이 서비스를 선보일지가 관심입니다. 어, 시장 조사 기간에 보니까 에이아이 폰 초기 시장을 이끌 업체로 삼성을 주목하더라, 그런 겁니다. 어, 또한 에스이십사 시리즈는 미국 시장의 경우 전량 퀄컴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를, 어, 탑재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한국 시장에서만 최고급 모델인 에스이십사 울트라에만, 어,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를 넣고 나머지는 삼성, 음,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어, 사용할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사양을 보니까 에스이십사는 카메라의 경우 후면에는 오천만 메인 화, 그 카메라고요. 오천만 화소예요. 삼십 배 스페이스 줌, 그리고 두 배짜리하고 세 배짜리 듀얼 망원 카메라를 탑재해서, 어, 에스이십사 플러스와 동일합니다. 어, 다만 그 육 점 이 인치 풀 에이치디 플러스 화면과 팔 기가 램을 장착을 했고, 어, 에스이십사 플러스는 육 점 칠 인치, 음, 큐에이치디 화면하고, 어, 십이 기가의 그 램을 적용을 했네요. 삼십 분 만에 아, 육십오 퍼센트까지 충전되는 고속 충전 기능도 갖춰졌습니다. 어, 에스이십사 울트라는 육 점 팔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화면과 이억 화소의 메인 카메라, 그 백 배 스페이스 줌, 음, 이 두 배, 세 배, 다섯 배, 열 배 쿼드 망원 카메라 등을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또 참 카메라 성능 아주 죽여줍니다. 죽여줘. 어, 특히 프레임 기존에 그 알루미늄 소재가 아닌 그 프레임에는 알루미늄이 아니고 이제 티타늄 소재를 도입을 했다고 하네요. 어, 내구성이 좀 강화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에스이십사 울트라를 한번 지르고 싶습니다. 어, 천회장도 울트라를 사용 중인데, 음, 아주 만족스러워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잘 사용하고 있어요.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음, 에스이십사 한번 <laughs> 질러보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 감기 조심하십시오. 목감기. 어, 제가 약간 좀 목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목소리가 좀 안 좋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랑하는 찐팬분들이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